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헬라어로 마가복음을 읽을 김한원입니다. 오늘 처음 여러분과 만나게 되었는데요. 물론 캐논스터디의 다른 강의를 통해서 저와 만나신 분들도 있겠지만 오늘 마가복음을 들어가는 것은 이제 처음이기 때문에 어떻게 여러분과 공부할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겠는데요. 공부 방법이라고 한다면 일단 순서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헬라어를 익힐 때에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단어인데요. 단어를 먼저 익히고 우리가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가 헬라어를 공부할 때에 너무 문법적인 내용과 이 분해에 치중하다가 오히려 읽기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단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를 익히고 그 다음에 읽을 본문에 대한 단어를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우리가 모두 그 모든 단어를 익히는 것은 아니고 우리가 헬라어 완전 정복이나 우리가 캐논스터디의 여러 강의를 보게 되면 삼백 번 이상 또는 뭐 이백 번 이상 나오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가 그 학습 자료로 그 리스트를 드릴 텐데요. 먼저 성경에 많이 나오는 단어를 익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마가복음 일 장이다 그러면 일 장에 나오는 단어만 익히고 한번 살펴보고 외우는 게 아닙니다. 일단 익히고 이 본문을 들어가게 되면 훨씬 부담이 줄어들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말씀하실 게 문법은 어떻게 하느냐, 나 문법 잘 모른다. 물론 중요한 것들을 설명해 가면서 우리가 읽어 나갈 텐데요. 우리가 보통은 문법을 잘 모를 때 행간성경이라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죠. 뭐 아르케다. 그러면은 요게 뭐 기본형이 해 아르케고 또 이게 뭐 여성 명사 뭐 단수 주격이다. 요런 게 밑에 줄줄줄줄 이렇게 나와 있는 행간 성경을 통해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거의 문제점은 우리가 집중을 하기가 힘들고 진도를 빨리 나가기가 어려워요. 결국 본문을 보는데 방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법 컬러링, 문법 사항에 따라서 색깔을 다르게 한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본문을 통해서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컬러링을 통해서 그것을 익히도록 하고요. 다음에 이 부분이 육가라기보다는 여섯 개의 주요 형태들, 이 문법에서 동사의 여섯 가지 주요 형태들이 이렇게 나온 게 있습니다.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자료를 드리고 그래서 이 변화형을 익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바로 함께 본문을 읽는 겁니다. 헬라어로 읽는 마가복음의 핵심이 뭐냐 하면 바로 함께 본문을 읽는 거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 우리가 외국어를 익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니라 외국어를 우리가 모국어가 아닌 외국어를 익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언어로 된 책을 읽는 것이다. 제가 한 말은 아니고 다른 분이 한 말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헬라어 성경을 읽기 위해서는 헬라어 성경을 읽어야 돼요. 근데 문제는 문법책을 읽거나 다른 것을 읽다가 헬라어 성경을 못 읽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두 단계를 통해서 가급적이면 빠른 시일 내에 요 헬라어 본문을 함께 읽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강의가 어떻게 구성됐냐 하면 일 장일 때 일 장은 좀 기니까 요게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각 부분이 어떻게 되냐 하면 단어를 익히고 그 다음에 함께 본문을 읽고 그 중에서 문법적으로 어려운 부분이나 다시 확인할 것을 점검하는 요 세 과로 나눠져 있습니다. 요렇게 진행이 된다는 것을 아시고 그 함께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단어를 어떻게 익히고 문법 컬러링은 어떻게 구성됐는가, 이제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여기 나오는 단어들은 여기 쭉 단어들이 나왔는데요. 개수를 보니까 성경에 삼백 번 이하 나온 단어들 중에 마가복음에 나오는 단어, 그 중에서도 마가복음 일 장에 나오는 단어들을 먼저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Laleo.
랄레오 하면은 요 단어가 어떻게 돼 있고 어떻게 구성이 되었고 뜻이 무엇이고 이게 변화할 때 어떻게 되는지 제가 판서와 설명을 통해서 말씀드려서 요거를 먼저 단어들을 익히고 진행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본문을 보시게 되면 이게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인데요. ἀρχὴ τοῦ εὐαγγελίου Ἰησοῦ Χριστοῦ υἱοῦ Θεοῦ 이렇게 됐을 때 보면은 요 글자의 색깔들, 까만 게 있고 초록색이 있고 뭐 이렇게 약간 연보라가 있고 그렇죠? 글자의 색은 글자의 색은 격을 뜻합니다. 글자색. 그리고 이 인칭수와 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결 표시로도 나타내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인칭, 수, 태는 작은 글씨나 글자나 줄로 표시가 된다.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게 되면 그 배경은 배경은 동사의 시제를 나타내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연두색은 현재, 요 하늘색은 그 미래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직설법에는 표시가 없지만 이렇게 직설법 외의 동사의 법은 위에 작게 글씨가 써 있습니다. 외의 법. 이렇게 쓰여져 있기 때문에 같이 읽어 나가시면 자연스럽게 이 본문에 대한 문법적 지식이 아주 많지는 않아도 읽는 가운데 익혀지게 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그 말하자면 임상시험을 해보니까 알파벳을 모르던 분들이 알파벳만 익히고 함께 이렇게 익혀나가면서 뭐 이렇게 요한복음도 읽고 요한일서도 읽고 이렇게 했을 때 지금 뭐 바울 서신까지 읽는 굉장히 연세 드신 이 장로님도 계시고 실제로 제가 강의하는 가운데 체험을 한 거니까 믿고 이번 강의를 따라오시면 이 마가복음은 성경 중에서도 굉장히 그 수월한, 그래도 문장이 좀 쉬운 부분이니까 우리가 요한일서 강의가 또 있고요. 마가복음 읽고 그러시면 이제 앞으로 또 이제 새로운 강의들이 생기고 또 아니면 여러분들이 성경 다른 바울 서신이나 조금 어려운 부분들에 대해서도 쉽게 읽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점검하게 될 때에 요 γεγράπται가 예를 들어서 그냥 볼 게 아니라 우리가 좀 점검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런 강의에서는 γεγράπται가 예를 들어서 이게 γράφω에서 나온 것이고 이게 완료고 이게 γεγράπται가 어디에 쓰였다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많이 사용된다. 뭐 그 예를 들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검에 대한 내용들을, 그리고 이게 뭐 그 용례를 봤을 때는 어디에 나오고 이런 것들을 마지막에 다시 한번 분해하기 어려운 거, 문법적으로 점검해야 될 거, 또 그리고 성경 다른 맥과 관련이 된 것들을 이렇게 살펴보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하면 총 우리가 마가복음 일 장부터 삼 장까지를 일단 보게 되는데요. 절수로는 제법 됩니다. 한 백이십 절 가까이 되는데 이렇게 되었을 때 한 요거 전체를 십팔 강의 강의를 통해서 여기 나누기도 하고 그래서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셨으니까요. 꾸준히 읽어 나가시다 보면 헬라어를 읽는 것이 꿈이 아니라 굉장히 아, 이렇게 쉬웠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헬라어로 읽는 마가복음 시작됐습니다. 용기를 내시고 함께 하셔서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겁니다. 함께 즐겁게 읽어 나가시다 보면 성경 원어를 읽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아니라 즐거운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예, 이제 계속해서 마가복음과 함께 여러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